안녕하세요. 네, 이쪽으로 앉아주시고요. 고객님, 피부가 좀 어떠셨어요, 그동안에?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요즘에 날씨가 조금 많이 찬바람이 불잖아요. 그래서 좀 아마 피부가 많이 건조한 느낌을 좀 받으셨을 건데, 지난번에 안 그래도 수분 관리를 넣어드렸는데 괜찮았다고 하시니까
음.
네.
오늘 특별하게 압출해야 될 게 없으시면은 오늘 윤곽 관리를 좀 도와드리려 하거든요.
네.
어떠세요?
좋은 것 같아요.
평소에 또 윤곽관리 관심이 많으셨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 관리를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네.
탈의를 먼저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와주세요. 탈의실은 이쪽입니다. 안쪽에 가운이 보일 거예요. 안에 속옷을 벗고 가운을 갈아입어 주시고 슬리퍼 갈아 신어주시고 나와주시면 제가 다음 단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와, 다이슨도 있네.
방으로 모시도록 할게요.
어차피 보이는 거는 또 자르면 돼요.
효소 딥 클렌징 진행하겠습니다. 효소 딥 클렌징은 pH balancer라고 해서 물과 섞지 않고 피부 pH를 맞춰주는 토너와 함께 믹스를 해서 머랭을 만들어서 피부 표면 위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피부 수분 공급과 진정을 도와줄 수 있는 수분젤 도포 후에 데콜테 관리를 도와드릴게요. 오늘 데콜테 관리는 트리비다라는 알러지 피부에도 안전하게 쓸 수 있는 allergen free 제품의 오일로 데콜테 도와드릴게요. 오늘 데콜테 관리는 트리비다라는 도구를 이용을 해서 목이랑 그리고 어깨 주변의 승모근 근육을 집중적으로 좀 풀어드릴 수 있도록 진행하겠습니다.
윤곽관리란 수술 및 시술을 하지 않고 손 테크닉으로 윤곽을 살리고 작은 얼굴을 만드는 관리인데요. 라벨르는 무조건 세게 찐 누르는 것이 아니라 피부에서부터 지방층, 근육과 골격에 이르기까지 얼굴의 크기와 형태를 변화시키는 구조적인 원리를 바탕으로 림프와 근막을 타깃해 부종과 유착으로 인한 문제를 해결합니다. 본 테크닉은 일부분만 보여드렸음을 참고해주세요.
2차 팩은 수분 마스크로 크림 마스크 도와드릴게요. 마무리 제품으로 선크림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역시 라벨르야.